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카 이영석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70 23년 9월에 등록된 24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3만 킬로대를 탄 차량 갖고 왔습니다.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는 주인은 한 번 바뀌었던 차량 갖고 왔고요. 2.5 터보 AWD 2500cc 터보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는 4바퀴 굴림의 4륜구동 차량입니다. 모든 신차 AS 전부 다 살아있고요. 5년에 10만 킬로까지 무상 AS가 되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가가 6,050 정도 나왔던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옵션을 넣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정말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 들어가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1 415만원짜리가 들어갑니다. 이게 또 가장 중요한 옵션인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패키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등 안전과 편리한 옵션들이 빼곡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297만원짜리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에 실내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깔이 또 좋은 차량이고요. 외관은 다크 그레이 색상에 전면부 보시면 full LED 헤드램프랑 360도 around view가 있어서 전방 카메라, 하단부에 레이더 센서판이 있어서 반자율 주행을 지원해주고요. 18인치 휠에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측면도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가 있어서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 모습이고요. GV70 AWD라는 레터링과 전동 트렁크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가죽 시트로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죠. 레버를 당겨주시면 뒷자리도 폴딩이 돼서 더 넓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측면도 깨끗합니다. 뒷자리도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도 엄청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도 엄청 훌륭합니다. 뒷자리 공간은 아반떼 정도 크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walk-in device가 들어갑니다. 운전좌석 뒷자리에서 조수석 시트를 손쉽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갑니다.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1열 모습이고요. ambient light도 이쁘고요. 시트 상태도 엄청 훌륭하고 하단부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문을 열면 앉기 편하게 시트가 뒤로 빠지고요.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고요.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접이식 사이드미러 1열, 2열 원터치로 내리고 올리는 full auto window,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 버튼, 오토 스탑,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버튼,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전면 창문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달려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36,325km, 왼쪽 키면 왼쪽, 오른쪽 키면 오른쪽이 나오고요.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블루투스 기능, 조향 연동장치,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막히는 구간이나 고속도로 구간에서 반자율 주행을 지원해주고요. SOS 버튼, 제네시스 스마트 커넥트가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으로 시동을 켜고 공조기 설정도 가능하고요. 하이패스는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요. 모니터 모습입니다. 증강현실 내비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도 가능하고요. 폰 프로젝션 기능 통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터레인 모드가 들어갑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운전자 보조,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Active Sound Design이라고 해서 엔진 사운드 효과도 설정 가능하고요. 실내 무드 조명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 자세 제어라고 해서 운전자의 신체 정보를 고려해서 편안한 시트 상태를 맞춰주고요. 발레 모드라고 해서 개인정보 보호하는 기능, G카페이라고 해서 차체에 저장되어 있는 신용카드로 드라이브스루나 주유소 사용 가능하고요. 후속 취침 모드라고 해서 노래를 키면 뒷자리 스피커가 꺼지고요. 카투홈이라고 해서 집안에 있는 전자기기 제어하는 기능, 후진을 넣으면 360도 around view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확인도 되고요. 공조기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고요. 단축 버튼, 전방 센서 버튼, around view 버튼, 드라이브 모드를 eco, comfort, 스포츠, 커스텀 모드로 주행 모드 설정이 가능하고요. 누르면 터레인 모드도 조절이 되는데요. Snow, mud, sand 모드로 터레인 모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모니터 터치도 가능하지만 운전하시면서 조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단축 버튼이랑 다이얼 버튼으로 손쉽게 모니터 설정이 가능하고요. 오토 홀드 기능, 다이얼식 기어봉이 들어갑니다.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키도 보시면 원격 시동 기능, 원격 주차 보조도 들어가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필요한 옵션 쏙쏙 잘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V70 2.5 터보 가솔린 AWD 4륜 구동을 갖고 있는 차량 갖고 왔고요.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정도로 상태 완벽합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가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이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나 실내 모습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